냥이야, 밖에 있어? 밖에 있으면 왜 말을 안 해? 밖에 있다고 얘기해야지. 응? 오늘은 왜 그렇게 조용해? 왜 그렇게? 응? 응. 저, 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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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가자, 가자. 비켜봐. 예, 고마워. 잠깐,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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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양이, 밤에 추웠지? 응? 추웠지? 친구야? 응? 흰 점박이가 왔다 가는데 쟤 누구야? 금방 가네. 여자친구? 응? 여자친구야? 가자, 가자. 밥 줄게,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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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어. 가, 가. 응. 이리 와. 잠깐만 있어봐. 이리 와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자, 멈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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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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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. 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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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. 좋지? 자, 밥 먹어. 너는 어제도 안 보였어. 어제 어디 갔다 왔어? 응? 어제 어디 갔다 왔어? 밥 먹어? 물이 깡깡 얼어버렸네. 어? 물이 얼어버렸어. 어떡하니? 어허, 어구, 참. 나올까, 수도가? 오, 다행이다. 수도는 안 내렸네. 밥 먹어, 가서. 밥 먹어. 가서 밥 먹어. 응? 밥 먹어. 요즘 밥 안 먹어, 왜? 응? 뭐 다른 거 먹고 와? 어디서?